4번 문제 풀이가 쉽진 않습니다. 잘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그림 가와 같이 수평면에서 물체 A가 벽 앞에 정지해 있는 B를 향해 등속 직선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시간에 따른 거리 그래프를 나에 지금 그래프가 나와 있죠. 그래프를 해석을 하실 수 있어야 하는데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면, 자, 기역의 운동량 변화량의 크기는 T0분의 3md이다. 자, 운동량의 변화량은 나중 운동량에 처음 운동량을 빼주는 것이죠. 나중 운동량에서 처음 운동량을 빼주는 것인데, 여기에서 운동량은 질량 곱하기 속도이므로 시간분의 시간에 따른 거리 그래프에서 이 기울기가 바로 시간에 따른 거리, 속도를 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그래프를 가지고서 분석을 한 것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현재 A가 벽으로 향하는 방향을 마이너스로 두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지금 시간에 따라 거리 그래프가 지금 점점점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0이 벽의 위치라고 생각하면 이 D가 A의 현재 위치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D에서 점점 가까이 오면 가까이 올수록 속력은 마이너스 기울기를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벽으로 향하는 방향을 마이너스로 놓고 벽으로부터 멀어지는 방향을 플러스로 놓았습니다. 즉, 벽이 있으면 벽으로 향하는 방향을 마이너스, 벽에서 멀어지는 방향을 플러스. 자, 그러면 기역에 A의 운동량의 변화량을 계산해보면 A의 질량을 small m이라고 했으니 질량 곱하기 충돌 후의 속도, 충돌 후의 속도는 지금 t0부터 4t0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4t0까지니까 3t0가 되겠죠. 자, 이것분의 거리 변화는 d입니다. 따라서 3t0분의 d에서 자, 충돌 후에 벽으로부터 충돌 후에서 충돌 전을 빼주면 A의 운동량의 변화량이 나오겠습니다. 따라서 m 곱하기 t0분의 4d가 기역에 해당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자, 니은을 보겠습니다. 니은에서는 현재 B의 질량을 구하도록 나와 있죠. 운동량 보존 법칙에 의해서 지금 A의 충돌 전 운동량 더하기 B의 충돌 전 운동량은 A의 충돌 후 운동량 더하기 B의 충돌 후 운동량입니다. 충돌 전의 운동량의 합과 AB의 충돌 후의 운동량의 합은 같다. 그러면 B는 정지해 있었기 때문에 속력이 없었던 것이고 A의 운동량을 표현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을 A의 운동량끼리 합하고 B의 운동량끼리 합하면 이와 같은 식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에서 우리는 식에서 B의 질량이 4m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니은이 맞겠죠. 디귿 A가 B로부터 받은 충격량의 크기는 B가 벽으로부터 받은 충격량의 크기와 같다. 자, A가 정지되어 있는 B와 충돌하면서 받은 충격량의 크기가 B가 벽과 충돌한 후에 받은 충격량의 크기와 같다라는 말인데, 이때 이 둘의 충격량의 크기는 현재 운동량의 보존에 의해서 충돌 전의 운동량과 충돌 후의 운동량이 같은 것으로 보아 3T0분의 4MD로 같다고 놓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디귿은 맞습니다. 답은 4번 되겠습니다.